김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새 햇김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묵은 김은 이렇게 밑반찬으로 해서 잡수시면 정말 좋아요. 김을 구울 건데요. 석쇠를 이용해서 구워보겠습니다. 한 서너 장씩 이렇게 넣으면 돼요. 불을 올려보겠습니다. 불은 최대한 약불로 하셔야 돼요. 살짝 소리 들리죠? 그리고 색깔이 약간 파릇파릇하게 되죠?
변하네요.
네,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석쇠판이 없으면 어떡해요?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석쇠판이 없으면 어떻게 하는지. 자, 일단 이렇게 하나 구워놓고요. 석쇠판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 장을 잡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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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살짝 그슬려주듯이.
네, 살짝. 이것도 잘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 구워졌습니다. 비닐봉지에 넣고 김을 부숴줘야 돼요. 비닐봉지에 넣을 건데요. 이대로 들어가면 불편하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찢으세요. 과감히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바스러뜨리지 말고 대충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그래야 묻혔을 때 뭉쳐 있어요. 잘 부서진 김에다가 제일 먼저 참기름을 넣을 거예요. 이거 순서가 중요해요.
왜요?
만약에 간장을 먼저 넣어서 김에 묻으면 간장이 수분이 많기 때문에 김무침을 해놨을 때 김이 불어요.
퍼져버리구나.
퍼져버려요. 그래서 맛이 없어요. 참기름을 먼저 넣고 살살 주물러 주세요. 이게 많은 것 같지만 좀 이따 있으면 정말 조금이에요. 골고루 참기름이 잘 묻게 이렇게 묻혀주세요. 손님이 오시면 제가 꼭 준비하는 밑반찬이에요. 그러면 되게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정말 간단하잖아요. 이제 골고루 이렇게 보면 참기름이 다 입혀졌죠?
네.
여기에 이제 간장을 넣어야 돼요. 진간장. 이거는 좀 짭조름하게 해도 돼요. 너무 싱거운 것보다 약간 자반이니까 좀 짭조름해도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국간장.
반 스푼.
네.
파가 달고 맛있잖아요, 요새. 그래서 파는 좀 곱게 썰으셔서 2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 김하고 파하고는 정말 잘 어울려요.
맛이 맞아요.
네. 그다음에 마늘은 반 스푼만. 무쳐보겠습니다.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렇게 대충 해놓고 잠깐 이렇게 두셔도 돼요. 그러면 저절로 수분을 먹어서 이렇게 차리해지거든요. 애써서 주물라 하지 마시고. 만약에 우리 집은 고춧가루 들어가는 게 좋다 그러면 고춧가루 조금 넣으셔도 돼요. <laughs> 정말 작아지죠? 이제 내 주먹 안에 들어와요. 얼마나 작아지는지. 다 묻혀졌는데요. 깨소금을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고소하고 맛있어요. 간장은 가감하시면 돼요. 담아보겠습니다. 저희 애들은 고춧가루 안 들어간 걸 좋아하는데 저는 고춧가루 들어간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위에다가 조금만 뿌려보겠습니다.
예쁘다.
이건 또 아주 매콤한 맛이 있어요. 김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간단하지만 아주 훌륭한 밑반찬이에요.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느타리 버섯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삶아서 무치거나 안 그러면 기름에 볶잖아요. 근데 삶아서 무치면 약간 식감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기름에 볶으면 느끼한데 이 방법으로 하면 두 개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섯의 밑둥을 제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배지 부분인데요. 싹 이렇게 제거하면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죠?
엄마, 버섯은 씻지 않아도 돼요?
네, 안 씻고 해요.
근데 못 믿겠어서 인터넷에 지금 찾아보니까 정말 씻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응. 왜 안 된대요?
맛과 향이 떨어진대요.
맞아요. 이 버섯을 삶지 않고 기름에 볶지 않고 열로 약간 뜨끌 거예요.
더 끌 거예요?
예, 그래서 <laughs> 무칠 거거든요. 너무 통통한 거는 잘 안 덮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그냥 대충대충 하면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통통한 것만 한 번씩 싹. 요새 버섯이 엄청 싸요. 다른 물가는 비싼데 버섯은 싸요. 습하면 버섯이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 파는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그리고 버섯에는 파와 마늘 이런 양념이 조금 적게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그래야 그 버섯의 향을 느낄 수 있거든요. 이거는 고추인데요. 있으면 색깔 때문에 넣는 거니까 굳이 없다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살짝 다져주세요. 프라이팬에 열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은 좀 두툼한 걸로 하세요. 이렇게 보면 지금 뜨끈뜨끈하죠? 이때 버섯을 넣고 기름 넣지 말고 덮어주세요.
왜 두꺼운 팬에다가 해요?
얇은 판에 하면 수분이 너무 확 타버리니까 그러면 얘가 질겨져요.
아, 아,
그래서 약간 도톰한 거에 살짝 익혀주는 거예요. 자, 처음 올렸을 때보다 프라이팬에서 소리가 많이 나죠? 지금 수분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때 잘 관찰해 보세요. 그러면 얼추 익은 거는 약간 색이 까무름해지죠? 다 된 거예요. 불 끄세요. 너무 많이 익히려 그러면 확 익어버려요. 이렇게 넓은 그릇에다가 한 김을 내주세요.
이렇게 펴주는 이유는, 아,
김을 날리는 거예요. 더 익지 말라고. 자, 식힌 버섯을 이제 볼에다 놓고 이렇게 보면 버섯물이 살짝 나왔죠? 이거 좋은 물이에요. 참기름은 이렇게 아래를 흔들어서 사용하세요. 다진 파, 그리고 다진 고추, 볶음 참깨 약간, 마늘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소금은 이게 간장으로 버섯을 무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갖고 무칠 건데 처음에 조금 넣고 또 맞춰서 넣고 이렇게 맞추세요. 한 번에 많이 넣으려면 짜질 수가 있으니까 소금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 이래갖고 살살 무쳐주면 돼요. 기름에 볶으면 굉장히 느끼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열로 볶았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고 버섯 향도 살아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삶는다 하면은 버섯이 질겨지거든요. 네, 요렇게 하면 버섯도 안 질기고 맛도 정말 좋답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요.
음,
안 질기지요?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삶으면 질겨요. 아무리 잘하려고 그래도 삶으면 짜야 되잖아. 그러니까 질길 수밖에 없어요.
부드러운데 촉촉하고 씹으니까 버섯물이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느타리 버섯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버섯향이 싹 살아있어요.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엉 연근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쉽고 간단하게 두 개를 같이 만드는 거예요. 연근은 껍질을 다 까서 이렇게 찬물에 담가 놓으세요. 우엉도 마찬가지로 껍질을 다 까서 찬물에 담가 놓으시고요. 그럼 썰어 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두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써신 다음에도 일단은 물에 담가 놓으세요.
네.
우엉은 제가 어서 썰기를 할 거예요. 아주 우엉이 연하고 좋아요. 이렇게 연할 때는 약간 도톰하게 썰어도 돼요. 지금 제가 냄비에 물을 팔팔 끓이고 있어요. 이때 이렇게 같이 넣어주세요. 이거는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데치는 게 아니에요. 넣자마자 바로 살짝 여기 끓기 시작하죠. 넣자마자 지금 옆에 가에 방울이 보글보글 그러면 끝이에요.
네, 보글보글. 응. 아, 이렇게 살짝 데치는.
네. 아까하고 색깔이 틀리잖아요.
네.
너무 오래 안 데쳐도 돼요. 연근을 조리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용유를 좀 낙낙히 부어주세요. 진간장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주잔으로 한 컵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간을 세긴 하지 마세요. 나중에 훅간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다음에 설탕, 동량으로, 간장하고 동량으로. 그래갖고 이렇게 설탕을 녹여주세요. 불을 켜보겠습니다. 지금 양념장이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죠?
네.
이럴 때 연근을 먼저 넣어요.
아, 왜요?
연근이 우엉보다 두께감으로 훨씬 두껍잖아요.
음,
그러니까 두꺼운 것부터 넣는 거예요.
네.
한 소끔 먼저 옷을 입히는 거예요.
이렇게 졸이다 보면은 이제 그 연근에서 물 먹고 있던 게 나와요. 간이 들어가면서.
음,
그래서 물이 좀 많아진다. 그래서 처음에 간장하고 이제 그 식용유하고 설탕을 하고 조리를 하려고 할 때, 아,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고민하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물이 나오기 때문에 적당하게 물이 이렇게 자작자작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물이.
네.
그래서 색이 좀 많이 입혀졌지요?
네.
양념물이 조금 더 졸여졌어요, 처음보다는. 그러면 그때 이제 우엉을 넣어요. 항상 이렇게 이상하게 연근 해 먹으면 우엉 먹고 싶고 우엉 먹으면 연근 먹고 싶더라고요, 반찬이.
<laughs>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계속 젓어주면서 옆에서 밑에 국물을 위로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이게 연근조림하고 우엉조림하고 할 땐 제일 중요해요. 그냥 두면 밑에 부분은 좀 색이 더 입혀져서 짜고 위에 부분은 싱겁고 하니까 많이 옆에서 이렇게 젓어주면 골고루 색 입혀져서 맛도 좋고 보기도 좋아요. 지금은 양념에 기포가 거의 많이 없어졌어요. 한번 보세요. 그죠? 부글부글부글 있던 기포가 거의 없어지고 정말 조금만 남았잖아요, 이렇게.
네. 다 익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좀 바싹 간장물을 졸여줘야 돼요. 그러면 한번 다 된 것 같으니까 맛을 한번 볼까요?
네. 음, 맛있어요.
맛있죠?
네.
싱겁다고 생각하면 요때 조금 간을 더하면 돼요. 우리 건 딱 맞아요.
네.
이제 불을 끄고 마지막에 이렇게 뜨거울 때 통깨를 이렇게 깨소금을 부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연근이나 우엉에 깨소금이 딱 달라붙어 있어요.
색이 너무 예뻐요.
거의 물이 없어야 돼요.
음, 네.
양념물이 많으면 안 돼요. 우엉 연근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윤이 반질반질하니 아주 맛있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